안녕하세요, 샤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과자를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이름이 이름이 그게 이름이 뭐였더라? 플라잉 소설? 아, 어쨌든 이름은 이거고요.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고, 이거는 뭐 됐고요. 어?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음! 이게 여기 안에 설탕이 들어있어요. 한번 떼볼게요. 설탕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? 설탕이 들어있었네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해볼까요? 잠깐만요. 여기서 잠깐 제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약간 구독 누른 사람한테 로블록스에 있는 이탈리아 브레인로트 훔치기에서 제가 구독을 누르시면 그분을 한 명 뽑아 코코판토 엘레팡토를 지, 드리겠습니다. 어때요? 좋지 않아요? 구독만 누르면 코코판토, 거기다 좋아요까지 누르면 지라파 황금을, 지라파 첼레스테 황금을 드리겠습니다. 어떠십니까? 마음에 드시나요? 다섯 명 되면 친추를 한 명 받아주겠습니다. 선착순이에요. 오늘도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! 쿠키 영상. 더 먹고 싶은데 별로 안 남았네. 잠깐만, 이거 샌드위치처럼? 샌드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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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위치 네 개 넣고 다섯 개 넣고. 아.